안녕하세요. 집잘짓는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여주시에 있는 46년 된 노후 단독주택입니다. 집잘짓는곳이 올해 이벤트로 진행하여 이제 막 시공이 완료된 곳인데요. 건축주분이 세컨 하우스로 사용할 목적으로 주택을 매입하여 리모델링 의뢰주셨습니다. 같은 집인지 의심이 될 정도로 많은 변화가 있었던 여주시의 리모델링 현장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주시의 주택은 노후된 주택을 전체 유럽풍의 주택으로 재탄생시키는 걸 목표로 시공하였습니다. 오래된 철제 현관문은 딥 그린색의 단열 방화문으로 교체 시공하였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유럽풍의 양개형 중문이 과거 낡은 목재 중문을 대신하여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관 바닥 타일은 스페인 빈티지 패턴 타일을 이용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여주시의 주택은 많은 구조 변경이 있었는데요. 넓은 거실과 주방을 구성하기 위해 기존의 화장실과 주방을 철거해 거실 공간을 넓히고 방으로 쓰이던 공간의 벽체를 철거 후 주방 공간으로 구조 변경하였습니다. 집의 안정성과 지지력 확보를 위해 구조 보강 작업이 병행되었습니다. 벽 디자인은 프렌치 스타일의 wainscoting 몰딩으로 시공하여 유럽풍의 느낌을 한층 더 살렸습니다. 바닥은 우드톤의 미끄럼 방지 장판을 시공하여 애견인이신 건축주분께서 마음 놓고 강아지를 뛰게 할 수 있는 환경으로 시공하였습니다. 기존에 협소했던 주방은 방 공간을 철거한 후 구조 변경을 통해 훨씬 더 넓어진 주방으로 새롭게 시공하였습니다. 창문은 화이트톤의 디자인 격자창을 시공해 집 전체 분위기와 어우러지게 하였습니다. 싱크의 하부장은 필름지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도색한 제품을 사용하여 부드러운 느낌의 주방이 탄생하였습니다. 인덕션 쪽 벽면에는 팝필러를 시공하여 요리할 때 물을 수급하기 용이하도록 시공하였습니다. 거실과 주방 공간, 그리고 집안 곳곳에는 앤티크한 소품들이 눈에 띄는데요. 건축주분이 꿈꾸던 집을 지으시기 위해 오래전부터 하나하나 모아오신 아이템들입니다.
Je passe toutes les nuits à marcher dans les rues et je laisse mon ennui le long des avenues. Je passe toutes les nuits de comptoir en comptoir où nos soirées de folie
방 공간으로 활용될 곳의 시공 전 모습입니다.
se rappellent à ma mémoire.
다른 공간들과 높이 차이가 있어 단차를 맞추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La nuit est claire et pas à pas, les heures passent une à une, la tête en l'air, j'entr'aperçois les mouvements de la lune.
해당 공간 위쪽에는 다락 공간의 일부가 위치해 있었는데요. 다락 공간을 철거하여 층고를 대폭 높였습니다. 방문은 양개형 문으로 시공해 한눈에 봐도 너무 시원해 보입니다.
La nuit est claire et pas à pas, ruelle après ruelle, perdu le long des pavés froids.
벽면 한쪽에는 목공 작업을 통해 화장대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Ce n'est pas pareil sans toi. Et je parle aux passants comme si je les connaissais. Je leur fais des compliments, les mêmes que je te faisais.
기존 방으로 쓰이던 공간을 구조 변경을 통해 샤워실과 화장실로 시공하였습니다.
Ils me regardent de travers et moi je ris aux éclats. Mais c'est la terre entière qui ne comprendrait pas. La nuit est claire et pas à pas, les heures passent une à une, la tête en l'air, j'entr'aperçois les mouvements de la lune.
방에서 나와 거실을 지나면 화장실과 샤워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면대를 기준으로 화장실과 샤워실을 분리하여 시공하였는데요.
La nuit est claire et pas à pas, ruelle après ruelle, je lève mon verre encore une fois.
왼쪽에는 샤워실 공간입니다. 차콜색 스톤 디자인의 유광 포세린 타일을 사용하여 고급스러운 샤워 공간을 구성하였습니다. 제습, 환풍, 드라이 기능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휴젠트 복합 환풍기를 시공하였습니다.
Oh, ce n'est pas pareil, ce n'est pas pareil sans toi.
샤워실 맞은편에는 화장실을 시공하였는데요. 화장실 공간 역시 프렌치 스타일 몰딩 작업으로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욕실 공간을 나오면 다락 공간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보입니다. 기존 방으로 쓰이던 공간을 구조 변경을 통해 다락으로 가는 계단을 새로 시공하였습니다. 계단의 아랫부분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시공한 것이 돋보이는데요. 전체 화이트톤으로 디자인되어 깔끔하게 완성된 계단입니다. 다락 공간의 입구는 슬라이딩 도어를 시공하였습니다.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기에도 애매했던 곳이 아늑하고 포근한 다락 공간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낡은 나무문과 창호는 터닝 도어와 시스템 창호로 새롭게 시공하였습니다. 바닥은 우드톤 강마루로 시공하였습니다. 다락 공간 천장에는 기존에 사용하던 상량문을 이용해 유럽풍 주택의 오리엔탈적 느낌을 가미하였습니다. 테라스 공간의 외부 난간은 형태를 그대로 살리고 바닥은 빈티지 스타일로 새롭게 시공하였습니다. 외부 공간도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외부 화장실과 창고로 사용했던 공간을 전부 철거하고 판넬 작업과 스타코플렉스를 이용한 외단열 작업을 통해 자쿠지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과 바베큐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내부는 자연스러운 질감이 특징인 포미스톤을 이용하여 마감하였습니다.
본체 외부는 연화조 형태로 되어 있어 단열에 매우 취약한 상태였는데요. 본체 역시 스타코플렉스 작업을 통해 단열 성능을 높였습니다. 스타코플렉스는 불에 타지 않고 탄성이 좋아 외부 마감재로 사용하기에 매우 탁월합니다. 지붕은 핑크빛의 포스코 징크 패널을 이용하여 유럽풍 주택 시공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외부 바닥 공간도 전체 미장 작업을 진행하여 고르지 못했던 바닥을 깔끔하게 평탄화하였습니다. 낡은 철제 대문은 새롭게 목재 대문으로 교체 시공하였습니다. 오일 스테인을 사용하여 부식 방지와 함께 컬러감을 확보하였습니다. 대문 옆 낡은 담장도 모두 철거하고 새롭게 담을 세웠는데요. 콘크리트 타설 후 합성 데크를 이용하여 담장을 시공했습니다. 심미적으로도 우수하고 프라이빗한 공간을 구성했습니다. 오늘은 여주시의 오래된 주택이 유럽풍의 멋진 단독주택으로 변하는 과정을 함께 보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집잘짓는곳은 카카오톡을 통해 매일 시공 과정을 투명하게 안내하고 있으며 전체 시공 과정을 건축주분과 협의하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공 후기가 증명하는 저희 집잘짓는곳과 함께 오래된 집을 새 집처럼 바꿔보세요.